백도씨의 Q and A 티엠아이 Too Much Information. 굳이 백도씨에 대해서 알지 않으셔도 되는데 그냥 백도씨에 대해서 아, 이런 사람이구나 정도는 좀 아셔야 될 것 같아서 네, 이런 계획을 했습니다. 요거 좋네요. 좋아하는 색상. 좋아하는 색상. 저는요, 좋아하는 색상이 컬러풀한 색상을 상당히 좋아합니다. 예전에는 국방색 깨구리무늬 있죠. 이런 색상의 옷을 많이 입고 다녔는데 조금 제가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원색, 예를 들자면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이런 색상을 너무 좋아합니다. 아, 요걸 좀 과하게 입다 보니까 뭐 모자도 노란색 쓰고 막 티셔츠도 빨간색 입고 바지 흰색 입고 이러다 보니까 너무 과하지 않느냐 라는 주변의 조언들이 좀 있는데요. 저는 좀 괜찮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 색깔 이상은 넘어가지 않도록 어, 입고 다니는데, 여하튼 저는 좀 화사하고 너무 환한 이런 계열을 상당히 좋아합니다. 그리고 좋아하는 패션, 저는 좀 약간 그 뭐라고 할까요? 아, 좀 캐주얼틱한 스타일을 좀 상당히 좋아합니다. 그리고 패션 자체가 노멀한 걸 너무 싫어해요. 그래서 옷을 고를 때도 인터넷 쇼핑 많이 하잖아요. 조금 독특한 것들, 좀 약간 영하게 에, 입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주변에서는 또 이런 얘기 하죠. 나이 카페라 라고 하시는데 저는 이 패션을 쭉 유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욕하지 마시고 네, 많이 응원해 주세요. 네, 가지고 있는 운동화 모자 개수 플러스 양복 이렇게 있는데요. 가지고 있는 운동화 상당히 많습니다. 네, 제가 이제 운동화를 이렇게 바꿔 신는 게 상당히 좋아하는데 또 편식도 되게 심해요. 제가 새 운동화를 사면 바로 뜯습니다. 어떤 분들은 네, 아껴 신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바로 신습니다. 뭐 운동화 개수를 굳이 따진다면 육십 개 이상은 된 것 같은데 재작년에 한번 버렸어요. 뭐 쫙. 예. 아, 모자 개수. 또 모자도 제가 쓰는 거를 상당히 좋아합니다. 모자. 모자 같은 경우는 뭐 꽤 많습니다. 네, 일단은 뭐 캠프캡 같은 거 좋아하고요. 그 다음에 그 뭐죠? 힙합 모자. 어, 갑자기 용어가 생각 안 나는데 요 모자. 예, 요 모자도 마찬가지로 좀 원색들, 네, 색깔 있는 모자들 상당히 좋아해요. 네네. 노멀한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모자 개수도 제가 봤을 때는 한 삼십 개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삼십 개 정도. 양복은 제가 이제 행사를 하는 경우가 있다 보니까 일반적인 정장 스타일도 한 두, 두 개 정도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벤트 할 때 뭐 레크레이션이랄지 뭐 그럴 때 입을 수 있는 정장이 색깔별로 있습니다. 약간 빨간 계열도 있고요, 파란 계열, 그 다음에 녹색도 있고요, 그 다음에 국방색, 네, 쥐색 같은 것도 있고요. 그래서 양복도 캐주얼 양복 포함해서 열 벌, 열한 벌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백도씨의 티엠아이, 예명이 백도씨인데 백도씨를 만들게 된 계기, 백도씨를 왜 만들었습니까? 라는 질문인데요. 제 이름이 김종국이지 않습니까? 뭔가 임팩트 있는 예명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서 고민을 좀 했습니다. 근데 우연히 보리와 함께, 보리 아시죠? 제 반려견, 지금은 처갓집에 가 있는데요. 보리와 함께 산책을 쭉 가는 길에 커피숍 상호명이 온도씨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온도씨, 오 괜찮다, 온도씨, 백도씨가 확 생각이 난 겁니다. 그래서 백도씨 뭔지 아시죠? 물이 끓는 시점, 팔팔 끓어들이자, 어떤 과정이든 최선을 다하자, 열정적으로 하자라는 의미를 담아서 백도씨라고 예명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제 멘트가 여러분들의 열정과 소통 그리고 재미와 의미의 온도를 쭉 높여드릴 백도씨입니다. 네, 온도를 높여드리겠다. 그리고 재미, 그 다음에 소통, 의미의 온도를 쭉 높여드리겠다. 그래서 백도씨라고 졌습니다. 나이를, 아이고 나이, 아유 창피하네요. 나이 많이 먹었습니다. 백도씨. 보기보다 많이 먹었어요. 질문사항이기 때문에 공개하겠습니다. 나이는요, 원빈, 소지섭, 전현무하고 같은 나이입니다. 동갑이에요. 친구예요. 그냥 말씀드릴게요. 칠십칠 년생입니다. 야, 벌써 이천이십 년대는 마흔넷이 되네요. 참, 나이 많이 먹었다. 키하고 몸무게. 자, 키는요 백팔십 센티미터입니다. 그렇게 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백팔십 센티미터고요. 그리고 몸무게는 제가 예전에 좀 날쌔거든요. 그때는 뭐 육십 킬로그램대도 됐는데 지금은 살이 좀 쪄서 팔십오 킬로그램이 되겠습니다. 여러분께 전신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보세요. 자, 백팔십 맞죠? 네, 백팔십 센티미터 쭉.
어, 언제까지 일을 할 예정인가요? 어, 예정이 없어요. 관둘 예정이 없습니다. 이 일을 언제까지 할 건가요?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할 수 있습니다. 네, 팀빌딩 액티비티 진행자 역할을 정말 계속 하고 싶습니다. 왜냐면 너무 좋기 때문에. 네, 십오 년 했지만 더 재밌어집니다. 세월이 지나면서 여러 가지 트렌드가 좀 바뀌죠. 그 트렌드에 뭔가 변화하면서 뭔가 도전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저 스스로도 너무 재밌고요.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 관둘지는 몰라요. 네, 건강이 허락되는 한 정말 롱런하고 싶습니다. 좌우명은 무엇인가요? 아, 좌우명. 제가 이십 대 때 이 좌우명을 갖고 있어요. 참음이 없이는 이룰 수 없다. 인내해야지만 뭔가를 이룰 수 있다 라는 좌우명을 갖고 살았습니다. 지금은요, 좀 틀립니다. 하나 더 플러스해서 지금은요, 상상의 경계를 뛰어넘자입니다. 창의적인 생각을 갖고 이 창의적인 생각을 현실로 만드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본인의 생각을 뛰어넘는, 남들의 생각을 뛰어넘는 리스크를 감수하고 멋지게 앞으로 달려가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현재 좌우명은 상상의 경계를 뛰어넘자입니다.
언제부터 팀빌딩 액티비티를 시작했나요? 제가 팀빌딩 액티비티 진행자를 언제부터 했냐면요, 바로 이천사 년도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그때는 팀빌딩 액티비티 강사가 있는지 몰랐습니다. 제가 이천사 년도에 챌린지 어드벤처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거부터 제가 시작을 좀 했고요. 하면서 다른 프로그램에 대한 진행 기회가 생겨서 진행을 좀 해봤고, 그러면서 이제 사업을 하면서 팀빌딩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이제 이천이십 년이니까 횟수로 한 십칠 년 정도 했네요. 와우, 진짜 오래됐다. 좋아하는 음식! 백도씨는요, 좋아하는 음식이 일관돼 있어 똑같아요. 저는요, 한식류를 정말 좋아합니다. 청국장, 된장찌개 이런 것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김치찌개 너무 좋아해요. 패밀리 레스토랑 뭐 이런 데는 사실 별로 안 좋아해요. 제가 느끼한 것도 있죠. 피자, 물론 이제 치킨도 좋아하긴 하지만 많이 먹진 않습니다. 그래서 백도씨는 어, 한식류를 너무 좋아해서 그게 문제죠. 어떨 때 레스토랑 가서 이 칼질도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패밀리 레스토랑 가가지고 가족끼리 해야 되는데 그런 걸 잘 못합니다. 그리고 뷔페보다는 뭔가 차린 음식, 차려놓은 음식을 상당히 좋아합니다. 평소 밥을 빨리 먹던데 최고로 빨리 먹은 시간은요, 이거 재보질 않아서 잘 모르겠는데 <laughs> 근데 엄청나게 빨리 먹습니다. 제가 이제 같이 이제 동료들 아니면 가족끼리 이렇게 밥을 먹을 때 제가 먼저 제일 빨리 먹어요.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예전부터 어렸을 때부터 그랬던 것 같아요. 이게 습관인데 사실 이게 건강에 좋진 않아요. 뭐 밥 한 공기 먹는데 뭐 일 분도 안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재보지 않-, 앞으로 한번 재보겠습니다. 재보고 여러분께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 이제 저 나이도 있기 때문에 꼭꼭 씹어서 좀 천천히 먹는 습관이 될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는데 될지 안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하는 영화. 제가 좋아하는 영화는 멜로보다는 액션을 좋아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액션을 너무 좋아했어요. 그리고 범죄 스릴러 이런 거 있죠. 그리고 공포 영화 있죠. <laughs> 그 예전에 그 전기톱 살인사건 뭐 이런 것들, 좀비 영화, 어, 워킹데드를 제가 이제 지금 시즌 텐까지 나오고 있는데 시즌 구까지 쭉 봤습니다. 제가. 네, 미국 드라마 아시죠? 워킹데드. 주말에 쉴 때 뭐 하면서 쉬나요? 저는 주말에 쉴 때 제가 뭐 총각 때는 뭐 여기저기 많이 다녔던 것 같은데 혼밥도 잘 먹고요, 혼영도 잘하고 이런 거 잘했는데, 지금은 이제 가정이 생기고 나서 집에서 이제 아이를 보긴 하는데 사실 이렇게 많이 보진 않습니다. 거의 대부분 제가 서서 뭔가 이 떠들고 진행하고 뭐 이런 활동을 많이 하다 보니까 주말에는 그냥 시체처럼 누워있는 게 아주 편하더라고요. 와이프한테 혼나기도 하는데요. 아, 이거 생각해보니까 진짜 하는 게 없네요. 이천이십 년부터는 네, 한번 주말에 뭔가 좀 계획을 잡아서 좀 알차게 주말에 보낼 수 있도록 노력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질문이 이제 주량이 어떻게 되나요?
어, 사실 제가 여러분 애주가거든요. 애주가. 술을 상당히 좋아합니다. 특히나 소주를 좋아하는데 주량은 예전에 컨디션 좋을 때는 일곱 병, 여덟 병까지 마셨던 것 같습니다. 우와! 지금은 한 두 병 정도 먹으면 적당한 것 같아요. 상황에 따라, 자리에 따라서 더 먹을 때도 있는데 한 세 병까지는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백도씨의 취미생활은 뭡니까? 라는 질문의 답은요, 백도씨의 몇 가지 취미생활 중에 제 대표적인 것이 일주일에 한 번씩 하는 겁니다. 로또 사기. 독특한 취미를 갖고 있죠. 사실 요즘 로또 일 등이 돼도 물론 큰 금액이긴 합니다. 하지만 그 돈을 가지고 도망갈 정도는 아니에요. 그냥 돈보다는 백도씨의 운이 어느 정도 좀 체크해 볼 수 있는 그런 취미생활이 되겠습니다. 물론 여태까지 가장 많이 된 게 오만 원이긴 하지만 일 등이 되는 그날까지 일주일에 한 번씩 꼭 취미생활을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살면서 감명 깊게 읽은 책. 사실 백도씨가 그렇게 많은 책을 읽지 않았습니다. 계획은 잡죠. 연초에 한 달에 책 두 권, 세 권씩 읽자. 근데 한 몇 달 정도는 이게 지키게 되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천이십 년도에는 백도씨가 다방면의 어떤 책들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좀 고민을 했었어요. 생각을 해봤죠. 내가 읽었던 책 중에 정말 백도씨가 제가 어떤 책을 읽고 감명을 받았을까. 사실 저는 자기계발서를 많이 읽었거든요. 근데, 어, 그 중에서 감명 깊게 읽었던 책은 뭐 없었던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일단 요건 패스. 나중에 쭉 읽어가면서 또 생각이 나면 어, 여러분께 따로 한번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미래의 계획, 그리고 인생의 계획, 그리고 팀플레이의 최종 목표, 뭐 요게 있는데요. 이제 마지막 요게 질문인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요, 가정의 행복 중요하겠죠. 그리고 저를 아는 모든 사람들이 행복한 삶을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이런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저는 팀빌딩 일을 쭉 하면서 체력이 딸릴 때가 있거든요. 왜냐면 저희가 이제 도구를 또 많이 사용하고 그러다 보면 체력적인 어떤 한계를 느낄 때가 있을 겁니다. 물론 제가 체력의 한계를 느끼기 전까지는 끝까지 일을 하고 싶습니다. 너무 즐겁고 너무 재미있고 그 다음에 상당히 또 의미도 있는 일이다 보니까 계속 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준비를 해 나가야겠죠. 그 준비는 강연자가 되고 싶습니다. 그래서 준비를 올해부터 좀 하려고, 네, 이천이십 년부터 하려고 계획을 좀 잡고 있고요. 그 계획들을 실행해야겠죠. 그게 중요한 거니까요. 그래서 결국에는 제 개인적인 어떤 목표는 팀빌딩, 협업, 뭐 관계 개선, 뭐 이런 쪽에 강연을 하는 사람이 되고 싶고요. 어, 네, 팀플레이 목표는 사실 팀빌딩 전문 회사로서 굳건히 쭉 이어간다는 거. 제가 또 명예롭게 은퇴를 하고 후배들에게 정말 이 회사를, 어, 물려주고 싶습니다. 그래서 전통이 있는 팀빌딩 전문 회사가 되는 게
팀플레이의 최종 목표긴 합니다. 어, 여러분, 이천이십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본인이 계획했던 모든 일들이 잘 되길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건강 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 건강 체크하십시오. 백도씨도 이천이십 년부터는요, 정말 제 건강 챙기기 위해서 운동도 열심히 할 거고요. 그리고 자기 개발을 위해서 많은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계획했던 거 중간에 멈추지 마시고 끝까지 이어서 이천이십 년 마무리할 때는 아, 정말 스스로에게 야, 백도씨 너무 잘했어, 나 너무 잘했어, 이렇게 칭찬할 수 있는 시간도 만들어 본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행복한 나날 되십시오. 다 같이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텐션을 업시키겠습니다. Everybody, yes! 아!